여러분, 이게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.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인데 왜 악인들이 저렇게 잘 되고 있냐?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기에 모든 것을 다 용서해 주신 거냐? 그럼 의인은 어디 있느냐? 여러분, 헷갈릴 수 있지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죽으셨어요. 십자가를 지셨어요. 우리가 담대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진 건데요. 하나님께 나와서 우리의 죄를 자복하면 하나님께서는 미쁘시고 의로우셔서 그 모든 죄를 사해 주실 것이요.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말씀 아닙니까? 그런데 하나님께 나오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? 그 죄 자기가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. 지금은 악인들이 저렇게 번성해서 잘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실 겁니다. 하나님께 나오지 않으면 그 모든 죄에 대해서 반드시 물으실 거예요. 그 책임을. 여러분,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치실 때 가장 먼저 말씀하신 것이 뭐냐면요, 산상수훈이에요. 산상수훈. 마태복음 5장부터 7장에 나오는 그 말씀 아닙니까? 팔복이죠. 그 중에 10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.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. 여러분, 하나님 나라는 정의로운 나라이고요, 정의가 통하는 나라라는 거죠. 또 7절 말씀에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그랬습니다. 하나님의 나라는 은혜를 베푸는 나라, 서로 배려하고 사랑하는 나라, 여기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.